장영실은 해시계를 발명했는데 이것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앙부일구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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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선 최고의 법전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경국대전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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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팔백육십일 년 손수 제작한 목판으로 인출하여 간행한 전국 지도인 대동여지도를 만든 사람은 누구인가요? 김정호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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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선시대 학자로서 일본의 침략을 막고자 십만 명의 군대를 양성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사람은 누구인가요? 이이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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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의 어머니로서 조선 사회에서 뛰어난 글과 글솜씨를 보여준 여성은 누구인가요? 신사임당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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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선시대에 억울한 일을 당한 백성들이 왕에게 억울함을 알리기 위해 북을 두드리던 것은 무엇인가요? 신문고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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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선시대 때 일본이 조선을 침략한 사건은 무엇입니까? 임진왜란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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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진왜란 때 왜구를 크게 물리친 세계의 대첩은 무엇입니까? 권율 장군의 행주대첩, 김시민 장군의 진주대첩, 이순신 장군의 한산도 대첩입니다. 권율 장군의 행주대첩, 김시민 장군의 진주대첩, 이순신 장군의 한산도 대첩입니다. 권율 장군의 행주대첩, 김시민 장군의 진주대첩, 이순신 장군의 한산도 대첩입니다. 조선의 대표적인 유물을 말해보세요. 훈민정음, 경국대전, 자격루, 앙부일구, 혼천의 등이 있습니다. 훈민정음, 경국대전, 자격루, 앙부일구, 혼천의 등이 있습니다. 훈민정음, 경국대전, 자격루, 앙부일구, 혼천의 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리적으로 삼면이 바다에 둘러싸이고 한 곳이 육지로 연결되었기에 무엇이라고 부르나요? 한반도라고 부릅니다. 한반도라고 부릅니다. 한반도라고 부릅니다. 국호를 대한제국으로 바꾸고 개혁을 시도한 왕은 누구인가요? 고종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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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종 때 일제의 식민 지배를 벗어나기 위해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세운 곳은 어디입니까? 중국 상하이입니다. 중국 상하이입니다. 중국 상하이입니다. 과거 오래 전부터 지속적으로 우리나라를 침입한 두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요? 중국과 일본입니다. 중국과 일본입니다. 중국과 일본입니다. 일본은 얼마 동안 한국을 식민지 지배했나요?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삼십오 년간 식민 지배를 했습니다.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삼십오 년간 식민 지배를 했습니다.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삼십오 년간 식민 지배를 했습니다. 역사적으로 한자, 유교, 불교 등 우리나라에 문화적으로 많은 영향을 준 나라는 어디입니까? 중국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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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에 일본의 식민 지배에 저항하여 식민 통치의 부당함을 전 세계에 알리고자 독립선언서를 낭독하여 일어난 민족항쟁은 무엇입니까? 삼일 만세 운동입니다. 삼일 만세 운동입니다. 삼일 만세 운동입니다. 우리나라가 국권을 회복한 날은 언제인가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입니다. 독도는 누구의 땅인가요? 오래전부터 독도는 대한민국 고유의 영토입니다. 오래전부터 독도는 대한민국 고유의 영토입니다. 오래전부터 독도는 대한민국 고유의 영토입니다.
한국과 밀접한 주변 국가들은 어떤 나라가 있나요? 중국, 일본, 미국, 러시아 등이 있습니다. 중국, 일본, 미국, 러시아 등이 있습니다. 중국, 일본, 미국, 러시아 등이 있습니다.